채칼의 기적 진화. 레버 손잡이만 내려주면 착착착착 손쉽게 초스피드 쓱쓱쓱쓱 편하게 오토 방식. 야채는 기본, 깡깡한 냉동 삼겹살도 쓱쓱 밀어서 집에서 간편하게. 가래떡 썰기도 방앗간처럼 쉽게 쉽게. 동태포도 착착착. 딱딱한 인삼도 빠르게. 인삼 꿀차도 쉽게 만들겠죠. 채썰기의 끝판왕 홈박스 오토 채칼.
보통의 미는 채칼입니다. 이렇게 힘줘서 밀려고 하면 아우 진짜 팔도 아프고 손목도 아프고요. 잘못 밀려서 크게 다칠 수도 있잖아요. 하지만 홈박스 오토 채칼은 보세요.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쓱쓱 레버만 내려주면 착착착착, 어머머머, 너무너무 쉽고 빠릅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칼날을 넣어서 안전까지 생각했습니다. 채칼의 세대 교체! 이제 레버만 내리면 끝! 편하고 안전한 홈박스 오토 채칼로 빨리 바꾸세요.
더 이상 힘들게 밀지 마세요. 위에서 아래로 누르는 힘에 의해 훨씬 적은 힘으로 절삭하는 효과. 레버만 내리면 끝! 일 년 농사 김장도 이보다 빠르고 쉬울 수 없겠죠? 오이 가지런히 썰어서 오이 무침 가뿐. 감자 채썰기, 당근 채썰기도 간편. 두꺼운 편썰기, 중간 편썰기, 얇은 편썰기, 굵은 채썰기, 얇은 채썰기, 총 다섯 개 채칼. 누름봉이 있어 끝까지 알뜰하게. 손 다치기 쉬운 채칼 NO! 칼날이 손에 절대 닿지 않는 터널 구조로 몇 배로 안전하게. 양파도 편썰어 햄버거, 호박 편썰어서 따끈한 호박전 맛있게. 햄 단무지 채쳐서 김밥도 쉽게 말고 톡 빼고 쓱 넣는 탈착식 방식으로 채칼날도 손쉽게 편리한 교체. 단단한 고구마 연근 튀김도 쉽고 깡깡한 냉동 삼겹살도 손 많이 가는 잡채도 빠르고 편하게.
위에서 아래로 눌러주는 레버형이라 자동처럼 진짜 빠르고 편해요.
레버 손잡이만 내려주면 손쉽게 쓱쓱쓱쓱 편하게 착착착착. 홈박스 오토 채칼 놀라운 대박 구성 공개. 본체, 편칼, 배중소, 채칼, 중대, 뚫음봉, 청소솔까지 총 팔 종.
김장할 때 채칼로 밀다 보면 팔은 팔대로 아프고 오래 걸리고 다칠까 봐 늘 조마조마하셨죠. 하지만 오토 채칼은 레버만 내려주세요. 이거 무슨 자동 절삭기처럼 우수수수 순식간입니다. 이제 편하고 손쉬운 홈박스 오토 채칼 빨리 사용해보세요.
첫째, 초안전 오토 채칼. 손 다치기 쉬운 채칼 NO! 칼날이 손에 절대 닿지 않는 터널 구조로 몇 배로 안전하게. 양파도 편썰어 햄버거, 호박 편썰어서 따끈한 호박전 맛있게. 햄 단무지 채쳐서 김밥도 쉽게 말고 위에서 아래로 누르는 힘에 의해 훨씬 적은 힘으로 절삭하는 효과. 레버만 내리면 끝! 일 년 농사 김장도 이보다 빠르고 쉬울 수 없겠죠? 오이 가지런히 썰어서 오이 무침 가뿐, 감자 채썰기, 당근 채썰기도 간편. 누름봉이 있어 끝까지 알뜰하게.
힘 별로 안 들이고 쓱쓱 내려주니까 너무 편리하고 좋아요.
둘째, 다양하게 오토 채칼. 레버 손잡이만 내려주면 착착착착 손쉽게 초스피드, 쓱쓱쓱쓱 편하게 오토 방식. 야채는 기본, 깡깡한 냉동 삼겹살도 쓱쓱 밀어서 집에서 간편하게. 가래떡 썰기도 방앗간처럼 쉽게 쉽게. 동태포도 착착착, 딱딱한 인삼도 빠르게.
원하는 모양의 다섯 개의 칼날을 드리니까 활용도 만점에 칼날 교환도 손쉽게 할 수 있고요. 완전 분리로 세척도 편하게. 홈박스 오토 채칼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
홈박스 오토 채칼 놀라운 대박 구성 공개. 본체, 편칼, 대중소, 채칼, 중대, 뚫음봉, 청소솔까지 총 팔 종.